안녕. 히히. 귀여워. 제가 요즘 빵에 꽂혀가지고 피자빵을 점심으로 먹으려고요. 커피도 내려줬습니다. 오늘은 빼빼로데이 시즌 픽업이 시작되는 날이기도 하고 수능 선물 세트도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 날이라서 조금 분주하게 움직이려고 합니다. 빠르게 준비를 해볼게요. 이렇게 한 건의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. 트리플러츠 플레인이랑 황치즈 빠르게 나머지도 리본 묶어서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새로 산 리본으로 일 차 픽업 완료입니다. 열두 박스 기사님 기다리려고 합니다. 인하트에서 제일 많은 주문이 들어오는 여섯 개의 선물 박스도 빠르게 준비할게요.
꼭 빼빼로데이 구성이 아니더라도 현장에서 구매하시거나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다양하게 구성 만들어드리고 있어요. 이것도 손님이 원하신 요청대로 바꿔드린 구성입니다. 되게 먹음직스럽게 준비해드린 빼빼로데이 시즌박스 다른 타입 하나랑 또 다른 타입 이입니다. 이렇게 오전 오후 파트 나눠서 픽업 준비해놨고요. 이렇게 하트 스티커로 성함 이렇게 적어놨어요. 이렇게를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예쁘게 준비해드렸습니다. 이게 너무 귀여워서 찍어봤어요. 택배가 왔는데 과자 도착이라고 왔네요. 오늘 마지막 빼빼로 박스입니다. 중간중간 지금 정신이 없었는데 이렇게 추가 주문도 받을 수 있는 만큼 다 받고 이것까지 포장한 후에 퇴근하겠습니다.
되게 보면 깔끔한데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좀 알 수 있게끔 초안을 받아서 <laughs> 보시면 이렇게 인하트 쿠키가 대문짝만하게 적혀 있고요. 그리고 밑에는 쿠키 사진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답례를 한다라는 것도 적어놨고요. 붕어빵이랑 백만 년 만에 먹는 콜팝. 로투스 빼빼로를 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어. 안녕하세요. 바로 드릴게요. 삼천육백 원입니다. 영수증 필요하실까요? 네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선물 예쁘게 하세요. 쿠키 드릴게요. 이거 선물하실 거면 엽서 있거든요. 엽서 한 장 읽어보시고 갖고 오시면 서비스로 끼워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. 네, 빼드릴게요. 이게 저희 일 번 세트 아홉 개임, 이게 저희 세트 두 개임. 이렇게 한 박스씩 주문 주셔가지고 포장해드렸습니다.
이렇게 이 차전 픽업도 준비합니다. 이번에는 수능 봉투 패키지 제작합니다. 쿠키 두 개, 엿 하나 넣어드릴 거예요. 이렇게 쿠키 엿가락 다 하나씩 채웠습니다. 접어볼까요? 이게 수능 보는 친구들 위해서 학원에서 준비하는 거라서 이 뒤에는 학원 스티커를 붙여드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접기만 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박스가 아니어도 나름 예쁘죠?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가장 친한 친구의 조카가 생일이어가지고 판매하는 건 아니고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만들어준 케이크입니다.